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역사가 어떻게 흘러가는지 항상 우리가 살펴보고 그 하나님의 역사 가운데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를 우리가 늘 살펴야 되죠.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배우고 공부하기에 우리가 게을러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는 이 중요한 목적 중 하나는 우리가 우리의 믿음을 위하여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배우지만 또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를 우리가 알고 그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를 우리가 깨달아서 이 시대에, 지금 나의 시대에서 하나님은 어떤 역사를 통하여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기를 원하시는가, 우리가 스스로 살필 수 있는 그런 역사적인 눈이, 시대적, 시대적인 어, 이런 눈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바로 알고 깨달아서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일을 우리가 이룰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게 역사의 속에서, 하나님의 구속의 역사 속에서 살아갈 때에 때로는 우리에게 형통하기 때도 있지만, 형통한 때도 있지만 반대로 우리에게 참 고난의 때, 역경의 때가 올 때도 있습니다. 그러한 때가 바로 오늘 어, 본문에 나오는 엘리사와 그 어, 신학생들 사이에 있는 이야기입니다. 자, 선지자의 제자들의 아내 중이라고 했죠. 그러니까 어, 쉽게 말하면 오늘날로 신학원이라고, 신학원생 정도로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선지자의 제자들이 이제 신학원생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그 아내 중에 한 여인이 엘리사에게 나와서 어, 부르짖습니다. 자신의 형편을 말하는데, 당신의 종이 용의 여호와를 진심으로 경외했는데, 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남편이 죽었다, 나의 남편이 죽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아마도 아합 왕이, 아합 왕 시대 또 그의 이세벨 시대에 어, 이 선지자들을, 하나님의 선지자들을 많이 죽였거든요. 생도들도. 그래서 그때 죽었을 가능성이 있는데, 어쨌든 어, 이 종이 죽었는데 아, 이로 인해서 빚, 빚을 지게 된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남편이, 남편이 쉽게 말하면은 하나님의 선지생도가 되다 보니까 일을 할 수가 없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아내가 빚을 지게 됐다 이 말이에요. 가족이 빚을 졌는데 이제 빚 준 사람이 그 빚을 갚으라면서 이 아내의 과부의, 과부의 두 아들을 데려다가 종으로 삼겠다라고 합니다. 라고 이제 엘리사에게 고하게 되죠. 그럴 때에 엘리사가 내가 그럼 너를 위해서 어떻게, 어, 해야 하게, 어, 하겠는가? 내가 너를 위해서 무엇을 해, 해줄까? 이 말이죠. 그래서 이제 여인은 자기 집에 기름 한 그릇 외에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라고 말을 하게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여인, 이 과부는 믿음이 있었어요. 믿음이 있었어요. 믿음이 있어서 그러면, 그런, 이걸 반대로 우리가 표현을 하면 내 집에는 기름 한 그릇이 그래도 있습니다. 라는 의미로 받아들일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 이 과부의 말을 듣고 엘리사가 밖에 나가서 그릇을 빌, 빈 그릇을 빌려오라고, 어, 말하면서 조금 빌리지 말고, 어, 될 수 있는 한 최대한 많이 빌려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제 과부와 아들은 나가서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서 그릇을 다 빌려다가 이제 한 방에 들어가서 그 그릇에 남아있던 자신의 기름을 갖다가 그릇에 붓는데 이 그름, 기름이 끊어지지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가 빌려온 빈 그릇에 다 채울 때까지, 다 채울 때까지 사라지지 않는 거예요. 그렇게 다 채우고 나자 비록 그때 비로소 이 기름이 그치게 되고 엘리사는 너희가 다른 그 기름, 이제 그릇들이 다 기름으로 채워졌잖아요. 그래서 그것을 팔아다가 빚을 갚고 나머지는 너희 어, 가족이 생활하는데 사용하라라고 말하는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 알아야 되는 것은 하나님의 구속력의 역사 가운데서 때로는 우리 가운데 참 어려운 때가 우리에게 찾아옵니다. 우리가 어려운 때가 우리에게 찾아오기도 하지만 우리가 그러한 것을 어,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그 어려운 때에도 믿음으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믿음으로 나아갈 때 하나님은 우리의 그릇들을 채워주신다. 우리의 부족한 것, 우리가 염려하는 것, 그러한 문제들을 하나님께서 반드시 해결해 주신다라는 것을 꼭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그런다고 해서 어, 주의 일을 한다고 해서 또 가족에 대해서 무책임한 그런 행동을 하면 안 되겠죠. 그런 거에서는 우리 성도님들이 잘 이제 뭐, 어, 분간을 잘 하시니까, 영적으로 분별을 잘 하시니까 거기에 대해서는 더 얘기하지 않겠습니다. 어쨌든 첫째는 우리에게 어떤, 어, 어려움이 찾아올지라도 그 어려움을 주께 아뢰야 돼요. 하나님께 아뢰, 아뢰 때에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해 주신다. 하나님은요, 자판기가 아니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자판기가 아니에요. 그냥 뭐 우리가 백 원짜리 넣으면은 거기서 응? 백 원짜리 상품이 또 나오듯이 하나님은 그런 하나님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간절하게 믿음으로, 살아있는, 살아있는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부르짖을 때 하나님은 그걸 기뻐하시는 거예요. 그걸 기뻐해요. 우리가 뭐 부르짖을 때까지 하나님이 뭐 기다리다가, 응? 우리가 부르짖으면 아이 마지 못해서 해주는 듯이, 그게 아니라 하나님이 정말로 바라고 원하시는 것은 우리의 믿음이에요. 우리 믿음이 성장하는 것, 우리의 믿음이 굳건해지는 것, 그걸 바라시기 때문에 때로는 고난을 우리에게 허락하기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러한 때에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간구할 줄 알아야 된다라는 것이고, 자, 두 번째로는 아, 자, 따라서 합니다. 큰 그릇을 준비하자.
큰 그릇을 준비하자.
제가 사실 이 말씀을 여러분들한테 해드리고 싶었어요. 우리 교회 저 계단에 보면은 어, 뭡니까? 그 화분이 있잖아요. 그 화분에 보면은 이제 조그만한, 조그만한 화분도 있고, 제가 이 조그만한 화분에서 큰 화분으로 옮겨 심은 큰 화분이, 화분이 있잖아요. 근데 이제 제가 하나 그 화분을 보면서 제가 깨달은 게 뭐냐면은, 늘 그렇게 보면서 웃음이 나요. 뭔 웃음이 나냐? 작은 화분에 있는 그 저게 뭐 무슨 꽃이죠? 작은 화, 화분에 있는 어, 저 조그만한 꽃이, 조그만한 꽃이 더 이상 안 커요. 그 크기밖에 안 돼요. 더 이상 크질 않아요. 딱 보니까 딱 그 크기만큼 컸다가 더 이상 크면 나머지가 이제 또 이렇게 뭐라, 뭐라고 할까, 조금 시들시들해지거나 죽어서 떨어져 버려, 버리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런데 조금 똑같은 좁은 작은 진짜 주먹만한 화분이잖아요. 근데 이 주먹, 이 주먹만한 화분을 여러 개 샀었는데 이제 다른 하나는, 다른 하나는 제가 올 여름에, 올 여름에 남아있는 교회에 남는 큰 화분에다가 옮겨 심었어요. 옮겨 심었는데 옮겨 심을 때는 이 조그만한 이 화분에 있던 이 이게 꽃이, 꽃이 참 볼품 없었어요. 그래서 이걸 옮겨 심어야 되나 말아야 되나 했거든요. 그래서 왜냐하면 화분이 이렇게 큰데, 보셔서 알지만 화분이 이렇게 큰데 그 당시에는 진짜 꽃이 요만했거든요. 근데 얼마를 지나고 나니 보니까 이 큰 화분에 심은 꽃이 이 화분에 걸맞게 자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은 조그만한 화분에 있던 꽃은 그대로인데, 그대로인데 큰 화분에 있는 꽃은 지금 엄청 커졌어요. 그걸 보면서 오늘 본문에 보면은 이 과부의, 과부와 두 아들이 그들의 믿음대로, 그들의 믿음대로 최대한 많이 빌렸잖아요. 지금 엘리사가 물론 조금 빌리지 말고, 어, 될 수 있는 한 빌려와라 했지만 이 과부가 아들이 나가서 아들이랑 과부가 그릇을 빌리러 다니잖아요. 근데 믿음이 없었다면, 믿음이 없었다면 그들이 조금의 그릇만 빌리고 말았을 거예요. 그죠? 그러나 그들이 믿음으로 빌려온 그릇만큼 주님은 우리에게 채워주시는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저 화분을 보면서 아, 우리가 주 안에서 뜻을 크게 품고 큰 그릇을 준비해야 되겠구나. 그릇을 많이 준비하고 큰 그릇을 준비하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믿음도 우리의 소망도 거기에 맞게 부어주시고 채워주시는 줄, 이루어주시는 줄 믿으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 힘찬교회 다니는 우리 성도 여러분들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꿈을 크게 가지세요. 크게 가지시고 그 꿈을 하나님께서 반드시 이루실 줄로 또한 믿고 믿고 나아가세요. 여러분 가정을 위해서도 그러세요. 여러분 그죠? 여러분 잘 먹고 그냥 여러분 가족 그냥 어? 삼시세끼 안 굶고 잘 먹고 잘 살 정도로만 잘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지 마시고 이 기업을 통하여서 우리 교회가 더 큰 일을 할 수 있고 또 이 기업을 통하여서 나라에서 혹은 세계에서 예수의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그런 큰 기업이 되게 해달라고 정말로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그런 큰 그릇을 준비할 때 주님은 그 그릇이 뭐하도록? 다 차도록, 다 차도록 채워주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아, 마지막으로는 이 과부와 아들이 평소에 이웃들에게 덕을 참 잘 베푸고 좋은 관계를 유지하고 살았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죠. 왜? 그릇, 이 당시에 그릇은 귀한 거예요. 우리가 지금 우리나라 보면은 뭐 그릇이 흔하고 막 하지만 이 고대에는 그릇 하나하나가 참 귀하거든요. 그래서 이 그릇을 빌리는 것 자체도 쉽지 않은 일이에요. 그런데 지금 이 과부와 아들들이 이웃집에 가서 그 그릇을 많이 빌렸단 말이죠. 그것은 그만큼 이웃과의 관계가 참 좋았다라는 것을 알 수 있죠. 그래서 우리도, 우리 성도 여러분들도 어, 이웃과의 관계를 잘 할 때에 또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어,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라는 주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이웃과의 관계, 또 다른 성도와의 관계를 통하여서 덕을 세우는 그런 성도 여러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관계를 잘할 때에 복음을 더 많은 사람들에게 전할 수 있잖아요. 그죠? 그리고 우리가 그들에게 또한 아, 이런 은혜의 빈 그릇을 우리가 빌리러 갈 때도 있다 이 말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런 사람과의 관계, 이웃과의 관계도 굉장히 우리에게 중요하게 여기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람과의 관계도 참 잘할 때에 하나님은 더 많이 채워주신다. 은혜도 더 많이 채워주시고 복도 더 많이 채워주신다라는 것을 깨닫고, 우리가 복음을 더 많은 사람들에게 전하기 위해서 우리가 또한 주를 위해서 더 온전히 살 수 있기 위해서는 그런 다른 사람과의 관계도 잘 화목한 관계를 가져야 되겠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우리가 큰 그릇을 많이 준비해서 주의 나라를 위하여서 크게 쓰임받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